자치행정과 하반기 업무보고 설명 잘 들었습니다. 먼저 그 우리 전라북도 홈페이지 어, 민원, 무주군 관련 민원을 이제 자치행정과에서 총괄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오월 달에 문제가 되고 이제 그 이번 그 유월 육일 날 에이포 용지 크기만하게 이제 그 보도가 된 무주곤충박물관 그 내용 확실하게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본의원이 이제 시설사업, 시설사업소에 이제 질의를 했는데요. 과장님께서 아시는 대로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이제 그 무주군의 바란다에서 들어오면 저희가 일단 접수를 해서 실과소 통보를 합니다. 그래서 실과소로 일단 이첩을 시켜서 실과에서 답변을 받고, 그래서 실과에서 저희한테 다시 답변자를 요구, 저기 통보를 해주면 저희가 이제 그 민원인한테 통보를 하게 됩니다.
네. 그 실과소에서 답변이 오는 대로 그냥 그대로 내, 그 전라북도 홈페이지에 게재를, 게시를 하는 겁니까?
저희가 이제 중간에 그 실과에서 이제 이첩이 오면 그동안은 그냥 바로 게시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그 상황을 그렇죠.
그러면은 자치행정과가 총괄부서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시, 실과소에서 바로 도, 전라북도 홈페이지에 답변 올리면 되는데 지금 우리 그 시스템이 실과소에 해당되는 민원을 이제 그 자치행정과에서 걸러서 이제 전라북도 홈페이지로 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랬을 때 실과소에서 올라오는 답변이 조금 적절하지 못하면 좀 이렇게 에, 수정하는 작업을 거쳐서 올라, 올려야 되는데 그 답변을 잘못하는 바람에 계속 반론에, 반론이 올라오고 사진이 올라오고 막 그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음, 안타깝고, 그러고 나서 이제 오월 달에 그게 전라북도 홈페이지에서 화제가 됐다라고 곤충박물관에 대한 그, 예, 지금 유월 육일 날 보도자료 전북일보에 크게 나갔어요. 에이포 용지 크기로. 근데 지금 그날이 현충일이고 쉬는 날이라 공유가 많이 안 되셨을 것 같은데요. 이미 지나간 일이지만 이런 것들은 공유를 하고 이렇게 앞으로 민원 대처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어, 개선을 해나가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죠? 동의하십니까?
네, 그래서 동의를 하고요. 그래서 그 후에 추가 답변부터는 저희 부서에서 그 내용 답변이 오면 검토를 해서 다시 실과에 수정 보완해서 다시 올리게끔 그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총괄을, 예, 총괄 부서가 있는 거는 한번 걸러서 가는 거잖아요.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 작업들을 충실하게 해주셔야 되고, 그 민원이 일단 올라오면 전문가, 이런 전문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은 전문가에게 확인해서, 어, 시정하겠다 이렇게 깔끔하게 올리면 되는데 거기에 이것저것 사족을 달면서 문제가 된 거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민원에 대, 전라북도 홈페이지 그 민원에 대처하는 방, 그 우리가 너무 어, 걸러는 작업 없이 시설 사업소에서 올라오는 대로 그대로 올리는 바람에 이제 뭐 웃음 그 이 민원인은 뭐 전북인의 수치다, 뭐 무주군의 태권도 대회 뭐 이런 것까지 다 거론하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왔었는데 그 민원의 그 음, 화제가 되니까 이렇게 기사가 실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잘못된 부분들 인정하시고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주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민원이, 민원에 대응하는 그 어떤 자세가 깔끔하게 인정하는, 인정하고 개선이 목적이잖아요. 그게 잘못된 부분을 이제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개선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민원이 전라북도 홈페이지 도지사에게 바란데 올라온 민원이 이제 또 태권도원에 관련된 민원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 부분도 이제 우리가 민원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어떤 부서로 이첩하였습니다 하고 끝나는 게 제일 싫어요, 사실은. 예. 그 아십니까?
네.
이첩을 했지만 그 민원을 관리, 무주군의 일이고, 어, 무, 그 자치행정과에서 관리를 하시면 끝까지 그것이 개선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그 책임 있는 답변을 함께 올려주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실과에서 오는 거는 그 유월 유일 현충일 이후부터는 저희가 지금 그 실과에서 오는 거에 대한 보완이나 이런 것들을 자체적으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금후에는 저희 부서에서 조금 수정을 하고 보완을 해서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거를 좀 잘 대처하셔야 되고, 뭐, 또 이렇게 이런 민원이 계속 논란이 되고 반론이 되고 이러니까 막 전화 통화도 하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뭐 문화재청에 뭐 문의를 하였다는 둥 뭐 이렇게 해당되지 않은 적절하지 않은 답변들을 많이 하면서 문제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 시정하여 주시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무주군 홈페이지는 무주군에 바란다가 없어졌어요.
그 무주군의 바란다가 군수 직접 할 수 있게끔 군수, 네, 예, 네, 통합됐습니다.
그 전에는 군수에게 바란다 따로 있고 무주군에 바란다 따로 있었는데 이게 통합됐죠. 통합된 것 같아요.
네.
근데 무주군에 바란다가 있을 때는 우리가 다 열어볼 수 있었거든요. 본 민원인이 어, 비공개를 요청하지 않는 이상 다 열렸어요. 그래 내용들을 공유하고 우리 무주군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렇게 그것들을 공유할 수 있고 열어보고 출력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그게 없어지고 군수에게 바란다로 통합되면서 그 다 비공개로 돼 있어요. 왜 그렇죠?
그, 이 사항은 저희가 이제 답변할 거라서 해당 실과에서만 열어보게끔 그렇게 보완이 돼 있었는데, 예, 예,
그러니까 뭐 일 민원인 아니 주변 그 그냥 무주 국민들이 그게 그 저기 뭐지 다 비공개로 돼 있어서 어떤 내용인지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예.
이런 이런 홈페이지 관리는 좀 잘못됐다. 지금 도지사에게 바란다도 다 열, 공개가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문제가 되고 기사화되고 개선이 되고 이러는 거잖아요. 근데 그 갈수록 공개가 예, 돼야 되고 어, 추세가 그런데 지금 비공개로 돼 있다라는 건 우리 군정에 대한 폐쇄적인 부분, 좀 폐쇄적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저희도 요거에 대해서는 예, 이 부분은 한 번 더 점검을 해서 예,
일단은 공개를 원칙으로 해야 되고 민원인이 공개냐 비공개를 선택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그 확인해 보시고 그런 그런 홈페이지 그 군수에게 바란다가 비공개이거나 뭐 어떤 그런 행정기관의 홈, 홈페이지는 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청와대 홈페이지도 다 열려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저희들이 한 번 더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것에서 우리가 이제 무주 군정에 대한 여론들이 안 좋아질 수 있는 겁니다. 주의를 해주시고 어, 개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의회에서 이제 그 의정 활동하는 거나 이런 것도 그렇고 우리가 지금 그 무주, 무주 군정을 안내하는 어떤 그런 모니터가 연결돼 있는 모니터가 무주 군내에 몇 개나 돼 있죠? 설치가 우리 각 실과소에 설치돼 있고 각 읍면까지 돼 있나요?
네, 음편까지 다 돼 있습니다.
개수는 정확하게 모르시죠?
네, 제가 정확한 개수가 아니면
뭐 보건의료원이나 시설사업소 이런 데 기술센터 다 돼 있나요?
그렇습니다.
각 읍면 사무소까지만 돼 있는 거죠, 그죠?
네.
제가 이제 이런 전문적인 어떤 시스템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그래 여쭤보는 건데, 이런 시스템들을 마을 회관까지 확대를 하는 거는 어떻습니까? 어렵습니까?
저희가 마을 회관까지는 이 행정망이 들어가야만 이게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뭐 예산이 문제가 되는 건가요?
그래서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이제 보안이나
지금 모니터들은 티비로 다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예, 모니터는 볼 수 있습니다.
모니터에 연결하는 그 연결망이 마을 회관으로 확대를 할, 하는 게 많은 어떤 뭐 예산이 들어가나요?
그런데 예, 예. 만약에 마을 회관까지 운영을 해야 되면 별도의 인터넷선을 개설을 해서 이렇게 따로 구축을 해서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음,
우리가 군정 안내나 지금 마을 방송 시스템이 이제 거의 이렇게 돼가잖아요.
예, 예.
그죠? 그건 개인 가정에 다 이렇게 되고 그러는데, 그 어르신들이나 마을 분들이 주민들이 이제 마을회관에 모여서 뭐 이렇게 요즘 뭐 공동급식도 하고 다 그러시는데 저희 어제 이렇게 최근에 이제 생각을 하는 게 그 이런 방송들이 재난에 대한 안내 방송이나 대처하는 방법, 뭐 응급 상황 대처, 뭐 이렇게 실생활에 대한 상식 같은 것들을 이렇게 데이터를 구축해서 마을 회관 정도까지 이렇게 방송을 확대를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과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 현재 재난이나 응급대처는 마을회관까지 연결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돼 있어요?
네.
방송이 돼 있어요?
네, 네.
아, 그런 거는 그냥 우리 그 행정 연결망이 아니라 따로 이제
예, 재난방송 쪽에서 별도로
거의 지금 뭐 계속 종편 방송만 티비로 보시고 계시잖아요. 이제 마을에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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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조금 무주군에 대한
티비로는 나가지 않고 스피커로 해갖고 가정 그거로만 나가지 그건.
음, 그렇지. 예, 음, 그러니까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모니터로는 볼 수가 없고 방송으로만 재난방송이 구축이 돼가지고 방송으로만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만약에 네네, 네, 네.
아, 방, 아, 그러니까 방송으로만 나가, 마을 방송으로만 나가는 거고, 그 모니터로 티비처럼 이렇게 우리 이렇게 의정활동 나가는 거 이런 게 안 나가, 못 나가잖아요.
그리고 모니터 화면은 아직 구축이 안, 네, 그렇습니다.
그런 연결을 어떻게 할 수가 없냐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하면 저희가 별도로 이제 그 전산망 구축을 해서 우리 행정망과 분리해서 인터넷선을 개설을 해가지고, 네,
예. 그래서 한 채널 정도는 무주군 채널을 만들어서 예, 우리 의정활동도 방송이 되도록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게 그 읍면 유선 방송 형식으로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너무나 예산이 방대해 갖고, 네,
지금 스마트폰으로 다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뭐 각 개인이 들어가서 그 회기가 언제 열리는지 이런 것도 모르잖아요.
예, 그렇죠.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하려면 의회 예산으로 해야 되나요?
요건 저희가 더 그 읍면의 모니터로 볼 수 있는 것들이 선로 개설이나 이런 것들이 사업비가 얼마 들어가고, 네네.
그래서 좀, 어, 그 의회 방송뿐만이 아니라 무주 군정 채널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예, 요건 저희가 한번 검토해서 가능하면 내년도 예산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좀 이렇게 뭐 무주 국민들이 좀 이렇게 무주군에 대한 어떤 군정들도 바로바로 이렇게 알게 되고, 음, 뭐 알 권리 이런 것도 충족될 것 같고, 여러 가지 참 좋을 것 같거든요.
이건 저희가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어렵다라면 이렇게 좀 점차적으로 무주읍, 뭐 읍면별로 그죠?
네. 예, 예.
이렇게 점차적으로라도 한번 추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이게 이제 그 저희들 군청에 대한 군정 홍보나 이런 것들은 또 마을 방송은 선거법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공지사항이나 의원님들 이런 것들이 갈 수 있는지 그건 저희가 한번 예, 회선하고 사업비가 얼마 드는지 한번 검토를 해서
그렇죠. 뭐 상, 이렇게 실생활에 어떤 그런 도움이 되는 것들, 이런 것들, 예, 이렇게 주민들, 국민들 차원에서 알아야 될 부분들, 뭐 그런 부분들을 데이터를 구축해서 이렇게 무주군 채널을 하나를 고정을 시켜서 이렇게 하면 참 효과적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한번 저희가 검토해서 본예산에 한번 그 저기 올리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좀 한번 그 가능한지 검토해 보시고 좀 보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각종 위원회를 자치행정과에서 관리를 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지금 위원회 그 구성에서 이제 여성 남성 비율은 이제 뭐 정해져 있죠. 그죠? 육십 퍼센트 이상, 어느 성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되지 않게 이제 하는 그거는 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좀 이렇게 청년위원들을 좀, 어, 무주군의 군정에 참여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어, 보통 청년이라 그러면 이십오 세에서 뭐 삼십구 세 이런데 우리는 좀 조금 더 그거를, 어, 꼭 그 규정된 청년이라기보다 젊은 층들이라고 봤을 때 조금 좀 확대를 하더라도 젊은 층들, 청년들을 군정에 좀 이렇게 참여하게 해서, 어, 의견을 듣고 반영하고, 예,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위원회를 총괄 관리하지만 각종 위원회 이제 실과소에 하기 때문에 저희가 요런 게 구성에 대해서는 안내를 하고 유도를 하겠습니다.
그런, 그런 식으로 유도를, 예, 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질의 마치겠습니다.
이해양 의원 수고하셨습니다.